아니, 그리고 버릇과 습관 중에는 입술 깨물기.
아, 이거는 왠지 모르게 어릴 때부터 습관이 있었는데 입술을 항상 깨물고 있어가지고 어머니께서 항상 잔소리를 하셨어요.
아, 맞네.
아, 근데 입술 깨무는 게 약간 좀 약간 치명적이잖아요, 사람이.
밑에 입술, 밑에 입술. 그런 느낌 아니에요.
어떻게
섹시 아니에요?
네.
깨물어요? 아, 아 저렇게.
혼나겠다. 예.
맞아, 나 많이 봤어요.
아, 그럼 멤버들 중에서도 이거 좀 고쳐라고 했던 멤버 없어요?
근데 괜찮아요.
지금 괜찮아 보였는데.
아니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아요.
그래, 멍 때리는 거 뇌에 좋대요.
어, 멍 때리는 게, 어.
귀여워요. 아니 혹시 섹시하게 깨물어 본 적 있어요?
아, 저는 입술 깨물면서 그 섹시하게 하는 게 조금은 어렵더라고요.
음. 쉽지가 쉽지가 않죠.
이게 약간 귀퉁이만 깨물면 되는데.
한번 해봐. 깨, 깨물어봐, 깨물어봐.
아, 난 안 되지.
아, 해봐. 아유, 아유. 화나게 한다, 또. 유세윤!
신경 쓰여?
아, 근데 모르겠어. 신경 쓰여. <laughs> 자꾸 보게 돼. 모르겠어. 아, 미치겠네.
쟈니가 그럼 한번 이거 한쪽 입술만 깨물어 봐요.
그래.
아, 있네.
어, 있네, 있네.
예.
아, 너무 못하겠어요.
어, 미미도 잘하고. 어.
아, 잘 모르겠네.
아니.